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학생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아주 중요한 걸 할 거예요. 여기는 중학교 들어와가지고 처음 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부분은 엄청 중요하니까 정신 차려서 해봅시다.
네.
네, 어, 고마워요. <laughs> 자, 정수의 계산을 해볼 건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이게 표현, 표현이 돼 있죠. 자, 플러스 마이너스는 괄호를 선생님이 쳐놨는데 뭐일 뿐일까요?
어, 방향일 뿐이에요.
완전 세상 천재예요. 자, 방향일 뿐이에요. 방향이라는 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 동서남북 알죠?
네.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쪽 부분을 만약에 동쪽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
그럼 여기 있는 부분을 내가 플러스라고 얘기했으면 어느 부분이 마이너스일까요? 한번 표시해 보겠어요?
서쪽이요.
오, 똑똑인데요? 그렇지. 서쪽이 마이너스가 되는 거야. 만약에 선생님이 북쪽으로 가는 거를 이쪽이 북쪽이에요. 자, 북쪽을 플러스라고 해놨다면 마이너스는요?
마이너스는 남쪽이요.
그렇지. 마이너스는 남쪽이 되는 거죠. 알겠지? 플러스가 누구냐에 따라 마이너스가 결정이 되는 거야. 알겠지? 무슨 말인지.
네.
선생님이 여기다가 아파트를 그렸어요. 엄청 잘 그렸죠? <laughs> 네. 자, 아파트는 십오 층까지 있고, 자, 여기에는 지하 주차장은 지금 십일 층까지나 되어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플러스 삼이라고 돼 있으면 얘는 누구랑 같은 거죠?
삼이요.
그냥 삼이랑 같은 거지. 자, 그럼 엘리베이터 딱 탔어. 그러면 거기에 삼이라고 써 있는 걸 딱 누르면 몇 층에 가게 되죠?
삼 층이요.
그렇지. 그럼 얘는 삼 층에 가게 될 거야.
네.
근데 내가 물건을 딱 놓고 온 거야. 그래서 밑으로 내려갈 거야. 어디로 갈 거냐면 지하 사 층으로 내려갈 거야.
네.
지하 사 층으로. 자, 그럼 잘 생각해 보세요. 삼 층은 대략 이쯤에 있다라고 우리가 해볼게요. 여기가 삼 층에 있었는데 선생님이 지금 어디에 내려간다고 그랬어요?
지하 주차장이요.
지하 주차장 몇 층에 내려간다고 그랬죠?
사 층이요.
그렇지. 지하 사 층.
지하 사 층.
그럼 여기는 이쪽이 플러스였으니까 이쪽이 지하가 되는 거 맞죠?
네.
그럼 지하 사 층이라고 표기해 주겠어요? 그렇지. 그러면 얘는 얼마큼 내려간 걸까?
마이너스 칠 층이요.
그렇지. 그럼 칠만큼 내려가는 거지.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수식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네.
수식으로 표현을 해주면 원래 삼이었었는데 얼마큼 내려갔다고요?
칠이요.
그렇지. 칠만큼 내려갔다라고 돼 있으니까 빼기를 해주면 된다고.
네.
이렇게 되면 얘는 어디에 가 있다고요?
마이너스 사요.
그렇지. 마이너스 사에 가 있는 거야. 생각보다 잘하네요. 음, good good. 좋아요. 자, 그러면 애들이 또 많이 헷갈리는 거, 아, 이거 조금 몇 개 연습해 봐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다 잘할 것 같진 않거든요. 선생님이 다 여기다 써주는 거 한번 해보세요. 자, 한번 해보시겠어요?
그렇지.
됐어요.
그렇지. 오, 생각보다 아주 잘하고 있어요. 다 내가 잘 가르쳐서 그런 거예요. 좋아요. <laughs> 자, 그러면 여기 앞에 이렇게 돼 있는 게 사실 없어진 거지.
네.
근데 얘네 둘이 자리를 바꾸면 말이야. 둘이 자리를 바꾸면 여전히 얘가 남아있어요. 자, 그럼 한번 볼게요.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이를 해도 같은 값이 나오는 거라고. 자리가 이렇게 바뀌어도 되는 거예요. 또 다시 그럼 얘랑 똑같은 거 한번 써주시겠어요? 어, 어, 는들이 다 없어졌네요.
됐어요.
자, 요렇게. 알겠지? 자리를 바꾸더라도 같아지는 거야. 알겠지? 무슨 말인지?
네.
자, 그러면 요 다음에 배울 거는 더 어렵거든요. 그래서 몹시 걱정이 됩니다. 이게 헷갈리지 않게 조심해야 될 텐데. 자, 보세요. 짠! 선생님 지금 뭐 그려놨죠? 이거 선생님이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겁니다. 얘네가 둘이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소들이 칼싸움 하는 것 같아요.
오, 그래요. 좋아요. 여기다 칼싸움이라고 써주시겠어요? 좋아요. 얘네가 지금 칼싸움을 하고 있단 말이야. 이게 엄청 중요한 거예요. 엄청 중요한 거야. 요렇게 있을 때 요런 상태가 바로 칼싸움 상태야. 이해가요? 무슨 말인지?
네.
매우 가까이 있을 때만 칼싸움을 하고 있다고요. 이해 갔어요?
네.
자, 멀리 떨어져 있으면 안 된다라는 게 무슨 얘기냐면 선생님이 한번 보여줄게요. 여기에 마이너스 칠이 있고 여기에 마이너스 칠이 있다.
네.
그럼 얘네는 멀리 떨어진 거야. 이렇게 생기면 가까운 거야. 왜냐면 이 괄호 바로 앞에 있으니까. 알겠죠? 괄호 바로 앞에 있을 때 창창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알겠지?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만나니까 얘가 뭐처럼 보여요?
플러스요.
그래요. 플러스처럼 보이죠? 곱하기처럼 보이겠지만 지금 플러스예요. 플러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요런 얘기도 한 것 같은데 우리가 마이너스라는 거는 마이너스라는 건 좀 기분 나쁜 거죠.
네.
음. 자, 그때 그래서 선생님이 마이너스 감정을 싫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싫다였는데 그 앞에 또 싫대. 그럼 싫다가 아니다라는 뜻이죠.
네.
싫다가 아니니까 결국에 뭐 하는 걸까요?
플러스요. 좋다.
그렇지. 좋다란 얘기예요. 플러스란 얘기야. 오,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칠 앞에 마이너스. 그럼 창창 이렇게 바로 붙어 있을 때는 칼싸움이 된다고.
네.
그럼 얘는 뭐가 된다고요?
플러스요.
그렇지. 여기에 플러스가 되는 거야. 정말 잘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아까 전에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칠이라고 썼는데요. 기억나죠?
네.
얘가 사실은 이런 거야. 마이너스 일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칠을 한 거예요.
네.
이거 어려운 과정인데 이해 바로 할 수 있겠어요?
음, 글쎄요.
<laughs> 예를 들면 칠이라고 있는데 일 곱하기 칠로 표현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지? 그러면 여기에 일이라는 이 아이는 사실은 안 곱해줘도 되는 거였었잖아.
네.
그래서 여기에 사실은 일이 있는데도 안 곱해도 되는 것처럼 나온 거야. 알겠지? 무슨 말인지?
네.
그럼 선생님이 다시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팔이라고 돼 있다면 요걸 한번 써주겠어요? 누구랑 누구를 곱했는지?
그렇지. 좋아요.
팔이 잘렸네요.
여기가 어, 잘렸어요. 안타까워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요렇게 돼 있으면 한 번 더 써주겠어요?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마지막 한 번만 딱 써주세요.
네.
마이너스 뭐 좀 어렵게 백 한번 해봅시다. 크, 어렵네요.
했어요.
어, 오케이. 자, 그럼 결국에 무슨 얘기냐면 곱하기라는 게 굉장히 붙어 있다라는 뜻이라고. 알겠지? 얘네가 바로 칼싸움 하는 애들이야.
네.
알겠지? 자, 그러면 이제 문제 몇 개만 풀고선 끝낼게요. 자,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팔을 했더니 얘는 얼마라고요?
플러스 팔이요.
그렇지. 플러스 팔이 나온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칠 하면 뭘까요?
어, 플러스 이십일?
그렇지. 그렇지. 오, 잘해요. 여기 세 문제를 낼 테니까, 어, 낼 테니까 요거 하면 이제 끝날 거예요. 오늘은 요까지 하고 다음에 또 이어서 더 중요한 걸 해볼게요.
네.
어려운 걸 합시다.
요.
해주세요. 오, 잘했어요.
됐어요.
<laughs> 잘했습니다. 오늘 여기, 여기 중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뭐였었냐면 아까 요 칼싸움 있죠?
네.
요걸 잊으면 안 돼요. 칼싸움 이 부분은 마이너스에다 마이너스를 곱하면 뭐가 된다?
플러스요.
그렇지, 플러스가 된다. 그리고 선생님이 더 중요한 거, 오늘 제일 중요한 건 사실 여기야. 마이너스와 플러스는 뭐일 뿐이라고 그랬죠?
방향이요.
그렇지, 방향일 뿐이야. 알겠지? 동서남북 이렇게 얘기하는 방향일 뿐인 거야.
네.
알겠죠? 음, 좋아요. 우리 다음 시간에 이 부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 좋아요.